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은 눈이 옵니다. 어제 아침보다는 덜 춥네요. 그래도 눈이 많이 와서 농장 갔다 와야 되는데 좀 걱정입니다. 또 이쁜 아이들 보면서 얘기 나눕시다. 문자로 주문 주시면 되고요. 예, 3만원 이상 택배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어정쩡한 아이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깔이 너무 이쁘죠? 색감이. 예. 자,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그래도 작지만 이 목대가 다 있어요. 예, 있는 아이고 또 얼굴도 많은 아이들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그 중에서 예, 뭐 2두 이렇게 있는 아이들도 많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3두로 요 목대도 나와 있죠. 예, 아이들이 조금 물이 고픈데 이 정도는 뭐 충분히 괜찮습니다. 예, 3두고요. 안젤라라는 아이입니다. 안젤라라는 아이인데 이름표가 안젤라 7,000원입니다. 군생으로 준비했어요. 모든 아이들을 최대한 군생으로 데리고 오려고 노력했습니다. 색깔이 이렇게 됩니다. 이쁘죠? 네, 피멍도 들고요. 예, 물이 어이구야 요렇게 되면 물 줘야 됩니다. 쪼글쪼글 주름져 있죠. 물이 고파요 하니까 물을 위에서 조금 예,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많이 이렇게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제 샬몬 큰 아이가 있었죠. 요거는 그 아이가 내가 너무 크다 싶으면 요 아이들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 아이는 8,000원입니다. 그 아이는 13,000원입니다. 예, 구분하셔서 주문 주시면 옆에 가격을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미니미아죠. 요거는 또 작게 해서 또 달고 아이입니다. 여러분들도 내가 색깔을 빨리 내고 쫀쫀하게 키우고 싶다면 작은 분에다가 키우시면은 예, 됩니다. 난 좀 크게 키우고 싶다면 아이보다 조금 더 큰 분에 키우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해서 키우시면 됩니다. 샬몬 8,000원입니다. 13,000원짜리 한번 오늘 영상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어제 시집가고 몇 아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좋은 아이들로 데리고 왔습니다. 얼굴 하나도 이 가격이니까 두 개면 예, 사이즈도 꽉 차죠. 예, 어제 영상 보시면 그 아이들 예, 10cm 좋게 넘습니다. 예, 멋지죠? 예, 다음. 아, 또 색깔 이쁘죠? 요 아이는 이름이 애플파이입니다. 애플파이. 예, 얼굴 많은 아이로 왔습니다. 이게 3두가 기본입니다. 3두가 기본인데요. 요렇게 팍팍하게 지금 너무 좁게 있습니다. 너무 좁게 있으니까 조금 넓은 데 심어 주시면 됩니다. 요 작은 분입니다. 어떻게 되냐? 요렇게 봅시다. 요렇게 빨갛게 됩니다. 애플. 예. 명절에 과일 많이 드셨나요? <laughs> 색깔이 요렇게 이뻐집니다. 괜찮죠? 요 큰 분에다가 옮겨 심으시면 예, 훨씬 멋지고 이쁩니다. 애플파이 9,000원입니다. 넘어갑시다.
먼저 하시면 얼굴 많은 아이부터 당연하게 그렇게 갑니다. 예, 아, 색감이 싱그럽죠? 요건 누구냐? 칼리스타입니다. 칼리스타, 칼리스토 뭐 이렇게 하는데 콩나물은 칼리스타랍니다. 글자 이상하죠? 토로 해야 되나 타로 해야 되나 보니까 사장님이 칼리스타라고 스타라고 하셨더라고요. 예, 어떻게 생겼냐 봅시다. 에이, 끝내주죠. 오, 야, 예, <laughs> 우, 아, 예, 요렇게 색감이 빨갛게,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듭니다. 요 빨간색 있죠? 손톱에 빨간색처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요 작습니다. <clears throat> 요 작은 분, 예, 아시죠? 예, 크게 키우시면 커집니다. 저도 저렇게 저 뒤에서 요런 아이들 키웠는데 잘 큽니다. 자, 그 다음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블랙스완. 와, 블랙스완이 상당합니다. <clears throat> 목이 칼칼하네. <laughs> 아, 짱짱 묵어도 어떻게 이렇게 짱짱 묵었을까요? 아, 쫀쫀합니다. 완전히 끝내줍니다. 와, 예, 뭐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블랙스완 12,000원입니다. 모든 아이들이 이렇게 짠 쫀쫀합니다. 예, 선명하고 깊이감이 있습니다. 3두가 기본입니다. 예, 또 갑시다. 와, 또 갑시다. 와, 얘는 완전 대빵 큽니다. 누구냐? 노마드. 노마드 12,000원입니다. 와, 이거는 크기, 예, 사이즈도 크고 완전히 막 묵어가지고 난리 난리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예, 크기도 크고 사이즈도 뭐 좋고 물들면 말할 것도 없고 어떻게 하죠? 예, 이쁘죠? 요렇게 해서 노마드. 최대한 제가요 거기에서요 제일 크고 제일 잘 먹고, 예, 아이들 많은 아이들로 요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2두가 기본입니다. 노마드 12,000원입니다. 정말 큽니다. 예, 저게 블랙스완은 원래 얼굴이 이렇게 작은 아이들입니다. 더 작은 아이가 저쪽에 있는데 그거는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아, 요렇게 돼. 아우, 이렇게 멋지게 되구나. 알았습니다. 자, 안젤라는 여러분들이 유통이 많이 됐죠. 왜 1두가 8,000원 정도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쌍두로 데리고 왔습니다. 쌍두로. 예. 아이고, 쪼그리고 앉으니까 다리에 지날 것 같아요.
아이고, 불평불만도 많죠. 예, 물 많이 고픕니다. 지금 물이 엄청 고픕니다. 물 주시면 빵빵하면요 꽉 찹니다. 얘도 예, 색감이 워낙 이뻐가지고 제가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었습니다. 참 이쁘죠? 예, 아유, 멋집니다. 예, 안젤라 얼마니 너? 8,000원입니다. 안젤라 8,000원 되겠습니다. 아, 요거는 제가 좀 나중에 소개를 해드릴까 하다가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데려가셔서 집에서 키우시라고 한번 미리 선을 보여드립니다. 그런데 주피터는 저번에도 품절이 돼가지고 그렇게 많이 찾으시는데 못 보내드렸어요. 요거 주피터입니다. 고급창이죠. 명품창 주피터. 와서 한 일주일, 예, 가까이 콩나물한테서 있었는데 그 사이 많이 다져졌네요. 여기에 따뜻한 난로 앞에 뒀더니 <clears throat> 따뜻한 난로 앞에 둬도 여기 하우스 안이 참 찬기가 많이 돌거든요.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이들이 조금 사이즈도, 예, 요 정도 되는 아이들도 있고, 받아보시면 작지만 그래도 야물어졌네요. 요거 데려가서 혹시 사라질까봐 그랬는데 그 정도 아니고 이제 많이 다져져서 똘똘해지고 있습니다. 주피터 가격 14,000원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데리고 가시지 않으면 제가 이제 더 키우고 더 크면은 몸값이 또 올라가겠죠. 지젤입니다. 자연군생입니다. 잎꽂이 돼 있죠. 엄마가 같이 있습니다. 요것도 데리고 있었더니 아이들이 똘망해졌네요. 예, 요대로 물은 안 주셔도 됩니다. 당분간 물을 제가 일주일 전에 잠깐 샤워기로 먹였습니다. 물은 안 주셔도 되고 보고 말랑말랑해지거나 그렇게 되면 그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벌써 이 아이가 여기 와가지고 라인을 탔어요. 빨갛게 지젤이 색감이 정말 이쁘잖아요. 맑게 그렇게 붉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저번에 이제 4,000원짜리 저 친구들도 외두가 있는데 요거는 군생으로, 예, 어미가 요렇게 이제 마르기도 하고 여기 어미가 같이 있기도 합니다. 떼주면 안 됩니다. 요 엄마 몸에서 지금 영양분을 먹고 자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자연군생을 한번 키워보시면 좋죠. 집에서. 그죠? 예.
요 옆에도 명품창입니다. 토스카넬리라는 아이인데 14,000원이죠. 요 아이도 제가 그냥 한번 소개는 시켜드립니다. 요런 아이가 있다. 필요하신 분들은 데려가시고 아니면 이제 명품창들을 가지고 싶은데 가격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요거 애기들을 한번 제가 키울까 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좀 더 단단한 아이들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옆에는 할리스라는 아이입니다. 할리스는 조금 귀염귀염하고 작네요. 그래도 그 중에서 짱짱 묵은 아이들로 데리고 왔습니다. 예, 색감이 참 이쁘죠? 요 좀 물이 들면 더 진하게 요렇게 물이 듭니다. 요 아이는 조금 사이즈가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조금 작지만 그래도 워낙 가격이 이 정도 되는 아이면 또 가치가 있다는 뜻입니다. 예. 얼굴이 작으면 아이들 덩치가 크고 얼굴이 많이 있으면 아이들이 덩치가 좀 작고 그렇습니다. 예. 갑시다. 집안에 나는 붉게 푸르게 한번 해보고 싶다 하면 녹용입니다. 녹용 3,000원. 밥이 정말 많습니다. 요거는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예, 한 번씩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예, 찾으셔서 데리고 왔습니다. 네, 블루드래곤입니다. 블루드래곤 그 사이에 더 쫀쫀해지고 단단해졌습니다. 예, 어이구야, 얘는 불에 좀 걸렸구나. 어허, 이렇게 했으면 안 됐을 때, 아니 되었겠구나. <laughs> 아니, 무슨 말을 하는지. 예, 말로 옆에서 저 아이들은 나중에 콩나물을 계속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아이들이 다 작아도 쫀쫀하게 여기서 손톱 보이시죠? 예. 잘 컸습니다. 잘 커가지고 아이들이 건강합니다. 많이 야무르지고, 예, 똘똘해졌습니다. 크면서 얼굴이 더 선명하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 애들은 좀 더 뒤로, 뒤로, 뒤로 보내야 되겠습니다. 자, 루시안이 정말 이뻐요. 제가 어저께, 예, 손님한테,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님한테 하나를 또 시집을 갔는데 색감이 정말 빨갛게 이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몇 아이가 없습니다. 아이고야, 6개밖에 없구나. 예, 정말 이뻐서, 예, 서로, 서로, 오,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무슨 뜻인지 아시죠? 서로 오 이렇게 하다가, 예, 시집을 갔는데 참 이쁘더라고요. 루시안 6,000원. 가격도 좋고요. 저렴하고, 예, 가성비가 짱입니다. 그 옆에 콜먼, 예, 예, 진짜 잘생긴 창입니다. 콜먼. 자, 봅시다. 아이고.
예, 지금 좁은 데 있어서 그렇지 넓게 심어 놓으면 아이 사이즈 좋습니다. 밥도 많고요. 예, 밥도 많고 층수 좋죠. 층수 생김새 손톱, 예, 끝내주죠. 예, 콜먼 12,000원입니다. 창을 여러 가지 아이로 키우시고 싶다면 제가 비슷비슷한 창들을 안 데리고 옵니다. 조금씩 그래도 좀 모양새나 가치가 있는 아이들로 데리고 오려고 조금 애를 씁니다. 콜먼 12,000원. 네, 여기는 카스입니다. 그 사이에 이제 피멍이 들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 피멍이 들고 단단해지고, 예, 야무지게 생겼죠. 야무지게. 야무지게 생겼습니다. 아이들이 여기 하우스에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교차가 엄청 심하거든요. 밤에는 좀 더 많이 춥고 난로 앞에 있어도 우리 난로가 그렇게 많은 역할을 해주는가 싶을 정도로 하우스 기온이 좀, 예, 그렇습니다. 카스가 참 이쁘네요. 멋있게, 아유, 피멍이 그냥 군데군데 피멍이 이렇게 들고 난리가 났습니다. 누브라 금도, 예, 자연군생 잇꽂이로 된 아이인데 물이 여기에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면서 금빛이, 예, 줄금이 보이죠? 예. 어우, 막 작은데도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금이라는 게 그러네요. 예, 작은데도 카리스마가 막 있습니다. 누브라금 9,000원. 요렇게 해서 아이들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이번 주만 지나면 다음 주부터 기온이 좀 좋더라고요. 그러면 또 겨울이 다 갔나 싶을 정도로 마음을 놓고 있으면 또 너추위가 또 오겠죠. 어쨌든 저쨌든 간에 콩나물은 어제 하루도 여러분들 덕분에 무사히 잘 보냈습니다. 하루하루 그냥 살아가는 것이 좀 힘들고 버거울 때도 있고 부담스러울 때도 있고, 예, 그러면서 행복이 갑자기 묻어나고 막 그렇습니다. 내 마음에 좀 더 안정을 갖고 찾으면서 감사하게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어제는 종일 목요일이다 했다가 월요일인가 했다가 목요일이다 했다가 월요일인가 했다가 하는데 오늘은 화요일인가 했는데 금요일입니다. <laughs> 금요일입니다. 내일 또 방송합니다. 내일 또 영상이 올라갑니다. 이번 주에 너무 쉬어가지고 내일 또 방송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 좋아요, 또 그러고 또 주문해 주시고 또 방문해 주시고 방문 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문해 주시고 뭐 여러 가지로 예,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 복된 날 되세요. 콩나물이었습니다. 뿅.